바로 올라간다고?
음.
몇 초 남았어?
이십 초.
이십 초.
십 초.
음.
오 초. 불개 놓고 삼가.
와.
많이 올라왔다.
음, 일단 안 보여. 일단 멈춰서 몰라서.
일 번 다리 통과했고요.
나도 통과했고.
아, 바로 이거.
오케이, 바로 탈락.
탈락했어요?
<laughs> 저 렉 걸려가지고 멈췄어.
아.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었구나. 물론 나 오늘
아니, 본, 본체는 아직 손 안 봐가지고 어디 갔다 온다고.
아이고, 씨.
저 이거 삼다리에서 탭 한번 풀려.
갈빵이네.
자걸도 충전해놓고.
나와주라 좀.
한숨 꺼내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얘네 감조작을 안 했나?
어?
얘네 감조작을 다 안 했나봐. 한숨 꺼내는 거 보면. 진짜.
와, 뭐지 이거?
그, 어, 하는 사람들 많이 없어.
힘드네.
감조작? 아, 그래?
음.
존나 차이 심한데, 이거.
격수들이 하지.
근데 저렇게 꺼내는 사람도 사실 있어야 돼. 유인다고 하니까.
꺼내는 사람들도 있어야 돼.
결국 환수도 근데 맞으면 어딘가 쓸모는 많다 이건 이거 있지. 잠시만 다 끝났네. 시청이 올라올 수 있겠어요?
아, 이거 여유롭게 한번 가볼게요.
어유 올라가기 힘드네.
여유롭게 올라온다고요?
<laughs> 네.
<laughs> 힘들 것 같은데?
천천히 돌아가면 이제.
그, 가능하면 싸우지 마요. 다 그 저번처럼 투명 안 풀리게. 물론 다 뭐야. 안단.
음, 왼쪽으로 가야겠다.
이거 좀 센 애들은 바로 뺄 거야.
오야, 오야.
그, 불면
네.
음.
뺐다가 한번 들어올게.
와, 아깝다. 이거 막고 있구나, 왼쪽도.
아이고, 또 죽었다.
미치겠어.
밑에 발인이고 싶어.
안 보여.
아니야.
내려가 볼까 내가?
아, 맞는다, 야, 너.
어, 야, 야,
한다고?
어, 뭐야,
쉐리 누가
오.
뭐야, 이거.
저 올라온다. 올라옵니다.
여기 지역무용 깔아놔야지. 어, 야, 야.
밑에 엇박선 슬슬 올라온다.
다 죽었어, 씨발.
아, 저건 올라가기 힘든데.
오른쪽 라인에 아마 있을 거예요.
오른쪽 라인 보고 있긴 해.
그러니까 더 오른쪽 가면 아마 있, 있는 거.
약간, 나 디포 잡는다, 그냥.
약간 오른쪽으로 좀 돌아야겠다. 저
그냥
아이고야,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자리가 안 좋아.
아,
리프 아래, 바로 리프, 리프 있다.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리프 있어.
음.
리프 물 수 있긴 해.
왜 안 오나, 근데?
리프 물었어. 리프 지금 구동이다.
저 이어남.
어, 이어남 잠깐만.
이제 표정 없어졌다. 나, 어, 보인다, 보인다.
유쇼 잡을래요? 일단? 보이나?
오, 씨, 자리 이상해, 자리 이상해.
빼빼빼빼빼.
죽을 수도?
그게?
그거 무게 줬어, 무게 줬어.
어.
아씨, 어디쯤이야?
오, 리퍼 왔다?
응.
나 지금 밖에서 여유롭게?
살짝 뺀다? 막다리로, 막다리로. 아, 막다리가 아니라 넘어와, 넘어.
나무 뒤로.
일단 사야겠다, 오면.
씨발, 그림자 엄청 없냐?
버프는? 버프는 있어.
한 명 빼야겠다. 삼다리 뚫렸대.
뒤에. 뒤에 문다. 우파프. 우파프로 물수 있다.
저 맥이 보는 사람. 맥이 잡았고.
우파프, 우파프예요? 지금 나갔나? 우파 있는데?
아, 보여, 보여, 보여.
응. 물 수 있다. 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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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성했어. 죽었을까?
저 케어, 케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아군 거 보낼게.
근데 뭐, 맞는다, 너 맞는 거 같은데?
나 그만 이 초?
여기, 여기 윗라인까지 보인다.
이, 이거 하고 진입한다.
가자, 타코야키 쿤.
타, 타줘볼, 아씨. 타줘볼래요? 오른쪽에?
예.
뭐 마성한 것 같은데.
이거 빠지는 게 낫겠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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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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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어, 어, 씨.
줬어, 줬어.
오, 다행이다.
오, 살았다.
다행이다. 오, 나이스. 나이스.
성문 뒤로 빼야겠다.
버프, 버프 했어?
예.
어. 빠르네. 이거 좀 위험한데?
어, 많이 한 것 같다.
어, 누가 입성하는데, 아래에?
아,
뒤에 온다, 뒤에, 오른쪽에 총리, 오른쪽에 총리.
오른쪽 뒤?
아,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에 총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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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리 있어.
이거구나.
아,
확인.
왔어? 아, 오른쪽에 있어.
응, 왔어.
손님,
아, 왼쪽 가있더라.
아, 리프도 있다, 리프도 있다, 도장에.
저 총이 물 수 있다. 리,
형님 때린 중.
원래 일단 손님 구동해놨긴 했는데.
잡았, 절,
리프도 물 수 있다. 아이씨발.
응? 왜? 우주에 비켜.
리프, 리프.
리프 존나 때리고 있긴 한데.
음. 리프 아직 빨탭이거든.
아, 나 뒤에 길이 너무 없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리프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왔어.
아.
왔어, 왔어, 왔어.
음, 생활 한 번만.
공도, 공도 물까? 그냥?
응.
어?
좀 더 유인해놔야지.
공도 문다? 그냥 문다.
오케이.
이거.
리프
어, 위,
아, 저 니다
곧 나올 거야.
유인해놔야지.
리프 왔음.
아,
이것도 유인만 해야겠다, 그냥.
시 좀 더 진입할 수 있겠어요? 오른쪽으로?
아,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알았어.
불개, 불개 주면 가능.
불개?
아니, 무리하지 마자.
그만.
오는 거, 오는 거만 잡자, 오는 거.
불개, 한, 그럼 불개 한다, 그러면?
응.
불개했어, 불개했어, 불개했어. 삼, 그냥 문다? 그냥 문다. 초급, 초급, 씨발.
불개 빠졌어?
어,
응.
아, 나 뭐야, 한 대 맞았어.
아, 버프 좀, 마성나 있어.
버프, 버프 다 넣었어.
다- 다시 넣었어요.
특 이를 노리지 않을까? 이 정도면?
뭐, 사감 나왔어.
사과 먹었다. 사과 먹었다.
얘네 그 팀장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지?
심장 가자.
그냥으로. 세 시, 그럼 세 시 방향 봐야겠는데?
응.
어, 세 시로 올 것 같아.
망이야?
응.
아우, 겨우 왔다.
특기가 어떻게 될라나?
차가 먹을 것 같은데?
아직은 아무도 없어. 아, 뭐야, 이거.
여기 있다가
밑으로, 밑으로 다시 밑으로.
무장 축복 물약. 누가 자꾸 붕어 십성 줘.
아, 그쪽으로.
버프정.
나 아니야.
문어님 어디 있어요?
세 시, 세 시 바깥에, 세 시, 세 시.
우리가 버프 들어갔어요. 이거 근데 우리 들리면 아마 리판이 다 쓸릴 것 같아.
온다, 애들 오는 것 같은데? 온다, 저 애들 온다.
정?
어. 나 불게 한번 가능?
내가 줄게. 줬어, 줬어.
하게? 어이, 씨발.
어우, 씨, 씨.
와.
너 그냥 두 개 줄게, 두 개.
음, 오케이.
누구를 부동 걸어줄까요? 쏜서 여기서 poking하고 있노?
정윤종 물었어.
빼야겠다.
아, 계속 독박 걸리네.
일로 와.
용복 깔아.
정윤종 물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 버프 한 번만.
아, 정 다 쓰는 듯?
우리 다 이렇게
오케이.
다 풀렸어?
응, 다 풀렸어.
시동량 태야겠다. 심장 갈게요.
응.
현우, 우리 팀.
현우.
한시에서 동물 옮기고 있네.
한시 우리가 먹어버렸네?
아래, 저기 되겠다.
아래 누구 오냐? 셋이 한번 봐보자. 오, 씨발.
가린이 고추. 가린이 고추 마성했어요?
어디 온다.
못, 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응. 잡았어, 잡았어.
빛, 빛, 빛.
에고, 암살 박았고, 얘는.
맞아, 맞아.
어, 컷. 하나 더 있다.
어, 너도
셋.
오, 씨.
세초 이 녀석 멈춰. 너 딱 멈춰.
어, 왜 죽었냐?
나, 나 녹았어.
<laughs> 어, 지금
어, 너, 너한테 죽은 거야?
야, 나 불게 되냐?
나 녹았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일성이 어딘지 모르겠다.
아, 멈췄다. 아,
포탈이 빨렸어.
리샤.
아직은 살아있는데 나 지금 땅 내가 당겼어.
오,
와, 경직, 제발.
아, 죽었어.
빠져나오고 싶다. 오, 나 살았다.
이거,
리프 셋이?
아, 한시 나오네.
이거 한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열한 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디가 안전함?
리프 셋이 했어. 안 돼, 빠져야 돼, 이거.
지금 왼쪽 라인, 심장 왼쪽 라인이 아마 우리 쪽일 것 같거든요.
아, 우리 팀한테 개먹혀.
아홉 시 쪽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심장 왼쪽 라인.
길,
아홉 시.
아홉 시죠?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열한 시로 와, 열한 시.
올라가네.
열한 시 맞어.
어, 열한 시.
이렇게.
하나.
얘 들어오면 심장 열한 시?
순어. 살짝 라인 올려볼래요? 오른쪽으로. 조금씩.
오른쪽에 저기 있음?
예. 네. 오른쪽 쟤네 라인.
음. 리프 있을걸?
여기서 잘라 먹을까?
아, 글로 가게?
미연아.
응. 아니면 수로 통해서 수로 와보셈.
수로? 응. 응.
내가 불려줄게, 한, 먼 처음에.
오케이.
불개, 불개 콜 좀?
줬어, 줬어, 줬어.
오케이.
출발.
뭐?
뭐야. 교전? 오른쪽 교전 있다. 어.
다 쓰는 중. 오, 씨.
리프도 있네.
아, 불개 끝났어? 이거 청광 불 붙어줘.
청, 어디있지? 시즈?
위에, 위에, 위에.
붙었어, 붙었어.
어, 위에, 오케이, 오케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지금 청광이야.
가만히, 가만히.
오,
지금 부재 문다, 그냥. 부재.
아, 그냥 아무나 물어보셈.
부재, 부재, 부재. 실,
뚫, 이게 뚫렸다.
나 마비 걸렸어. 씨십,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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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지금 죽어, 죽어.
그게 줘야 될 것 같은데?
불게 아니.
나 빠졌어.
씨.
오케이, 잘.
빠졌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열한 시 빠졌어. 버플 리셋하고.
여후.
불게 한 번 더 받고 가볼래요?
기술서가 안 되긴 한데. 잠깐.
내가 대줄게, 못 대줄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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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럼 불게 한다?
응.
불게 온.
검영사는 켰어?
순서. 순서 암살 박음.
밑에 정, 밑에 정윤종.
오, 나 죽었어.
아이씨.
아,
나 부동이라서 못 움직여.
아, 렉 걸렸다, 또. 아,
내가 죽겠는데? 내가 죽겠는데?
가, 그냥 가, 가. 날, 안, 거, 안 좋을 것 같아.
같이 죽자. 같이 죽자. 아, 맞나, 씨발. 뭔데, 그러면. <laughs> 내만 죽고.
열한 시 아니야?
나 죽었어.
아, 죽었나?
나 열한 시인데 다들 죽었어.
어, 그렇네.
나 멈춰라고 그냥 아무것도 못했다.
너는 멈춰 그냥 살아있어, 아직.
진짜 잠깐 뭐에 죽는 거지?
어.
왼쪽?
그냥 쟤네가 마상한 것 같아요. 두 개 떨었는데 죽은 거
넌 또 있어, 기다려.
응?
보면.
맞아, 아님.
그러면?
찬 들어와서 그냥 이십만씩 맞고 죽어.
아,
조사가 잘못했네.
피가 안 들어왔다고?
어.
이거 나온다.
맞아? 나, 나 책에 주고 있었는데?
아,
아, 나 마비 걸렸나?
아, 몰라, 씨발. 따져봤자 뭘. 열한 시.
아, 오케이.
응.
권 한 번 더 켜야겠다. 한 시에 또 저기 있어요?
이 새끼가 진짜.
아, 진짜
외교가
외교가 우리 쪽 아닌가?
우리 쪽인 것 같은데?
한시 별로 없다, 애들.
없어?
음, 별밤인데 다 우린데?
일전이네. 일, 일전 갈까요?
일종이다.
네.
나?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
이쪽 가자는데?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
이건 좀, 면 키고 가야겠다.
다 뚫는 거네.
아홉 시로 오삼?
아, 싫어.
아, 걔 난리 브루스네. 여기 사람 많다.
아, 나- 나와? 왜 안 나와?
저 나왔음?
응.
응.
와, 심하다.
아홉 시 뚫는다. 가자.
아마 저거 없을 건데, 지금. 내가 통과할 때 보니까 아무도 없더라고.
먹어?
아니, 아니, 아니.
네, 저 타고 들러봐야겠다.
그냥 가면 될 듯.
먼저, 먼저 가면 돼.
아니, 왜 사람 없는데 왜 마법을 쓰고 있냐.
마?
일단.
이거 뭐야?
저 뚫었음?
지금 정애들 있긴 하다, 그때.
정? 싸울까? <laughs> 아, 씨발.
응. 정윤종 잡았고.
어, nice, nice.
보단 잡았고.
Nice, nice, nice. 마살, 아, 우리 팀이지. 그죠? 죄송, 괜찮나, 그, 그렇지.
아, 음, 안 아파.
똥.
나 위에. 진짜.
피똥. 아, 저거 못 도망갈 텐데? 도망갔나? 아, 갇혔었구나.
나 오른쪽 본 중.
오케이.
극선신 때린 중. 극선신 잡았고.
일존 아래 사문파거든?
사라고? 정.
아.
일,
가자.
맥이 부동했고.
일성, 우리 근데 일존 들어가고 있다.
알아, 알아, 나 일존 앞이야.
일단 일존 때 그 내 탭 잡고 있으세요?
응. 한번 키워놓을게, 그냥.
도사를.
우리
아, 뭐?
어, 그냥 들어갈까?
쉬즈 불기 넣었어. 알아서 들어가요.
좀 들어가기 어렵진 않도.
이렇게 이렇게 난 음,
불기 끝날 때까지 딜 넣다 가야지. 들어갑니다.
오케이.
아, 피온을 할까, 오프를 할까?
어플되면 저법점 물결표.
네.
온하고 라인 차이.
수열이가 시즈 버프해줘. 나 문헌이 버프해줄게.
<clears throat>
음.
음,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권이라 할 수 있는 거 좀 많겠다.
다이아 꺼줘?
국밥 좀 먹을까? 일상이도 이따 버프해줄게.
다섯 시 벽에 고정이동 좀 찍어놔야지.
다섯 시?
심투가 디버프하고
저기, 근데 겹치면은
응.
없어질게. 바로 가지.
여기서 맞고 죽을 텐데.
일단 처음에는 피온 해놓을게. 잠깐 그 상황
들어갔지?
음,
사탕 있다.
내 사탕 있다.
<laughs>
디버,
에코 표식 한 번만.
안녕하세요.
디버프 봐줘야 됨.
현종 표식 한 번만.
아, 찍었어.
음, 됐다.
일상이 버프 넣었어.
음.
십 초.
지금 저쪽 고정 찍어놨음 혹시?
결속 딱 주고.
아니, 안 좋았어.
안 지워놨어.
뭔 소리야?
음,
어, 뭔 소리고?
뭐, 뭐야?
리프.
리플, 리플 같다.
리프 묶었는데?
리프?
리프 묶었어. 아, 결정하네. 결정하네 묶게.
잘했다.
리프 부동해볼까?
어.
할 수 있음?
나 걸어가요. 안녕.
리프 묶었어.
걸었어요. 나 케어 안 됐고요.
이거 넣었어.
죽었고요.
리프. 리프가
아, 리프.
일단 부동은 해놨어. 근데 뭐, 고마, 고,
쟤 누구야?
간섭기?
간섭기?
리프 살았나?
어, 순호 죽었다.
나 분노 들어온다, 씨.
나 불개 쿨이야.
어. 어, 고정이동은 잡아놨거든.
잠깐만, 아, 씨발, 나 얼른 걸렸어. 뭐야, 뭐야. 누가, 살, 어, 살것 같은데?
저 탈각 들어온 사람 누구임?
헤어 들어왔다, 누구? 누구지?
뭐야, 저 물리는 것 같은데?
태동이네.
들어가 볼까?
이천, 아니, 뭐야, 저거. 이천 아니야? 나 다시 쌓았어, 쌓았어.
음.
뭐야?
그 일정 그냥 미는 분위기인데?
들어가?
들어가 봐.
뭐야?
오,
위험한데?
어, 나 터졌다.
어, 씨.
아, 나, 나 터졌다.
신검, 총님.
총님?
어.
해버렸어, 벌써.
총님 탭 잡아놨거든?
어, 잠깐만, 내가 죽겠는데? 미안함, 씨발. 미안함, 까.
총님 탭 잡아놨거든?
나 총님 놓쳤어, 내가.
어디 있어?
내가 죽을 뻔해가지고.
아,
아, 리프 있다.
안 해?
어.
왼쪽.
아래?
오, 립, 립 탭은 잡아놨다.
어, 왼쪽에 리프 있어. 왼쪽 리프 있어. 들어간다. 싸운다, 싸운다, 이래.
사탕 죽었네. <coughs>
뽀끈이 안 물까, 그냥? 뽀끈이 안 물까?
여기 신검
그 신검, 신검 때린 중.
들어왔다, 총님.
신검 잡았고.
총님, 총님, 바로 왼쪽에 총님.
총님 물 수 있다.
어,
총님 물었다.
때리는 중.
오케이.
잡았,
아, 씨발, 내가 죽겠는데? 아, 나 죽었어.
리, 리프만 남은 것 같은데?
나 죽었어. 뭐 어차피 이기겠지, 뭐.
음, 이겼어.
아, 전 딜 잘 들어가네 했는데, 방관, 방관 그 능강이었네.
에휴. 시즌 내려올 동안.
야, <clears throat> 동쪽에 개 많음.
동쪽에?
저기, 아, 서쪽인가, 저기가?
아, 이거 군인데, 군인데 그거 나가야 되는데.
나 원래 없는데? 그냥 타자.
내가 소환해줄까? 아니, 전투 중이라 안 되겠구나.
아, 나와, 얘들아.
송님 셋이
아, 나가야 되는데. 아, 그냥 제접할래.
음, 그래서.
빡친다. 입구에 다 왔어요?
음, 아이피.
나 입고 있어.
표식 한번 박아보셈, 다들.
잠깐만.
있고, 나 가는 중. 찍었고요.
표식 넣고 갈 준비 됐습니다.
나 튀겼어.
음.
준비 완료.
응? 나 두 번 말해줘.
불개, 불개.
참가.
고고. 동쪽.
어디 쪽? 동쪽?
동, 동쪽?
어,
동쪽에 있긴 애들 있네. 있기는 있어. 여름 부동해놨고요. 아래, 살짝 아래 보면.
살짝 아래?
여기 표식 찍어놨고요. 조금만 내려와 보세요.
우와, 씨, 잠깐만. 렉 걸리는데? <laughs> 테토.
이번에 내가 부동 걸렸고요.
일성이 어딘지 안 보인다.
조금 아래 있는데. 죽었어.
아, 도발 걸렸네? 누가 나 도발했었노?
응?
공개.
또 이 새끼.
왜? 검정문 했어요.
어디 보고 있어?
나 그냥 아래 보고 있어요.
이거 왼쪽도 적이다.
어.
여기 위에, 위에 볼 사람. 위에 이제 럼니 형 제가 문원이 물었어.
Love you, love you.
씨발로. 흑채. 흑채 컷.
야, 이 새끼 여기서 야, 숨어있다.
뭐야,
여기 군사.
누군데?
어디?
이 크바 새끼요. 잡았고요. 어?
<laughs>
여기 숨어있노?
야, 저 국밥 새끼 잡아야 돼. 아, 백반집.
야, 아람이가 누가
야, 나 죽어, 죽어, 죽어.
우회.
아, 표시 안 보여.
아.
아이고, 씨발. 그게 안 들어가.
헬슨 죽었나?
어, 잠깐만, 터지겠다.
안 죽었.
모르겠다, 너.
여, 어, 씨발.
아이, 내가 터졌다, 씨.
아!
<clears throat> 기술봉인 박았고.
해야겠는데?
와, 이 아저씨 진짜 그냥 무대포로 들이박네.
야, 수열아, 생환 됐니?
나 쿨, 쿨.
아, 이거 최전방으로 나가면 안 되겠다.
근데 일 좀 평정했대.
예. 최전방으로 나가면 자꾸 죽네.
그러니까 동, 남쪽으로 해서 차라리 오른쪽, 오른쪽 가는 게 낫지.
아니, 그, 싸움, 싸움할 때,
그 말은.
끝났나?
싸움할 때.
아.
수고하셨고요.
음, 채가 나온다라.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한 두 명,
신장부 갔다가.
제가.
두 명 더 들어가야 돼, 이거.